안녕하세요. 새빛은혜교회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또 어린이날도 즐겁게 잘 지냈나요? 그럼 지금부터 오월 팔일 교회학교 예배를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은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건강하게 잘 지켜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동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그렇더라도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정성껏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항상 착한 마음으로 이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쓴 편지로서 바울은 이 편지에서 오늘 말씀 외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당연히 지켜야 할 여러 가지 행동의 기준에 대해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님과 형제 자매의 관계를 맺고 또 성장하면서 선생님과 친구와 선후배와의 관계 등 수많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요.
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이 있는데, 여기서 내와 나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여러 사람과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하는 말씀을 살펴보면, 첫째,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고 항상 선을 따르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항상 착한 마음으로 살아야 해요. 우리가 이렇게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며 항상 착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얼마든지 벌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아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그렇게 사랑하라는 말씀이지요. 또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사 절 말씀에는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원수를 사랑하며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친구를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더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말씀처럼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원수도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은 둘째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뒤처진 형제들을 참아주고 이끌어 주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주는 것처럼 왕따를 당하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을 격려하고 붙들어 줘야 해요. 그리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리어카로 무거운 짐을 옮기더라도 뒤에서 밀어주는 것처럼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불쌍한 사람들을 격려하고 도와줘야 해요. 사도 바울은 셋째로 권하는 자를 귀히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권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에서 가르치고 돌보는 목사님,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또 가정에서 우리 친구들을 가르치고 돌보는 부모님과 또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을 가르치고 돌보는 선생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날이니까 부모님을 귀하게 여겨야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따라서 이, 이 말씀처럼 어버이날 부모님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것도 중요하고 좋지만 늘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잘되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복을 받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알았지요? 끝으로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야 해요. 양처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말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예수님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결국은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우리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어야 해요.
그래서 때때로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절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면 안 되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처럼 살아야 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배웠는데 결론적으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항상 착한 마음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갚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알았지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 배운 것에 대한 여섯 문제를 풀 거예요. 여섯 문제에 대한 정답을 지금까지처럼 보내면 스티커 두 장과 다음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좋은 상품을 줄 거예요. 정답을 보내는 요령은 오늘 오월 팔일 중에 저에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무엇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무엇을 따르라. 일 번 앞에 것은 악, 뒤에는 선. 이 번 앞에 것은 선, 뒤에는 악. 우리가 항상 착하게 예, 살라는 그런 뜻이지요. 착한 것이 선입니다. 이 번 문제, 다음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라고 말해요. 우리가 항상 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벌하지 않으시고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다음 삼 번 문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누구를 사랑하며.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사 절. 일 번 원수, 이 번 친구.
사 번 문제 역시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마음이 어떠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어떠한 자들을 붙들어주며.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사 절. 일 번 강한 있는, 이 번 약한 없는. 오 번 문제 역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어떻게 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이 절. 일 번 사랑, 이 번 순종. 마지막 육 번 문제 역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어떻게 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일 번 사랑, 이 번 감사. 문제 잘 풀었나요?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형제자매와 선생님과 친구와 같은 여러 관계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무엇보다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며 항상 착한 마음으로 살게 해주시고, 특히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항상 부모님께 순종하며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때때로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 친구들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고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예배를 정성껏 잘 드렸지요. 오늘 배운 말씀처럼 한 주간 동안도 부모님과 형제 자매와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항상 착한 마음으로 대하고 특히 부모님께 순종하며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요. 그럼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반갑게 만나요. 안녕.